한눈에 들어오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이 뜬금없는 화이팅 맞나요?
안 맞죠? <laughs> 그럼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Ansys Korea에서 엔지니어 인턴으로 오 개월째 근무하고 있는 인턴 이주호입니다.
주프로님 지금 원래 일 개월 남았는데 육 개월 더 연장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원래는 육 개월 계약으로 들어와서 내년 일월까지였는데 육 개월 연장돼서 내년 칠월까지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총 일 년. Zemax 담당하고 계시죠?
네, Zemax Optic Studio라는 이름으로.
Zemax 이렇게 맡고 계신 제품 설명 한번, 한번 간단하게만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네. Zemax는 이제 렌즈 설계하는 프로그램이고, 뭐 쉽게 말해서 카메라나 프로젝터 이런 광학 소자들을 설계를 하고 해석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음. 음. 그러면 저희 스마트폰 카메라 이런 것도 다.
네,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카메라도 Zemax를 통해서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스마트폰의 전후면 카메라에도 Zemax로 설계된 카메라 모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앤시스 사무실에서 가장 좋아하는 공간을 하나만 꼽아보신다면?
좋아하는 공간이요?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optical 미팅룸을 <laughs> 좋아합니다.
아, 또 optics 제품 담당이라고 또 shout-out을 이렇게.
아니요. <laughs> 그게 아니고 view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네. Optical 한번 직접 가보실까요, 그러면?
아, 네, 좋습니다. 가보시죠.
Optical에 왔는데 실제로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기억에 남는 optical 미팅룸 관련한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
세일즈 분들이랑 미팅을 자주 하는데 보통은 optical room에서 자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서 경치 구경하느라 미팅에 집중을 못할 때가 많더라고요.
네. 아, 이쪽, 이쪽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뒤에 보면서 그럴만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저도 이런 거 보면은 약간 넋놓고 봐가지고. 프로님 그러면 맡고 계신 업무나 일과 같은 거는 어떻게 돼요? 저는 진짜 거의 아는 바가 없어가지고.
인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엔지니어 분들께서 인턴으로 입사를 하시게 되면은 프로젝트를 육 개월 동안 진행을 하고 쇼케이스에서 발표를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현재 프로젝트를 마무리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육 개월 연장하셨잖아요.
네.
그럼 프로젝트를 하나 새로 더 하- 하게 되시는 거예요?
어, 남은 육 개월 동안은 실무를 좀 기반으로, 네, 저희 고객사 가서 미팅하고 고객사랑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뭐 고객사, 고객사 가서 뭐 이렇게.
이거는 방금 생각난 궁금증인데 어쨌든 Zemax를 맡고 계시잖아요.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들끼리 구조 해석도 있고 전자기 해석, 열 해석 이런 게 다 있는데 저희 회사 강점이 그런 툴들에 연계돼가지고 multi-physics 다중물리 해석이 가능하다는 건데 광학은 좀 어떤 분야랑 같이 많이 연동이 되나요?
저희는 Mechanical이라는 제품이랑 많이 연동을 해서 렌즈나 렌즈를 잡고 있는 기구물들에 대해서 mechanical에서 열을, 열에 대한 정보를 줘서 그 렌즈에 팽창된 거를 다시 Zemax에 넣어서 해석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런 해석은 뭐 자동차에 들어가는 카메라나 뭐 인공위성용 카메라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온도를 넣어서 분석도 해야 되고, 저희가 말하는 flare, ghost 현상이 있잖아요. 잡광이라고 하는데 밤에 사진을 찍으면은 초록색 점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거는 이제 자율주행에서 그런 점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없는 노이즈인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진행을 한 제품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음. 아, 오오. 네. 네. 아, 신기하다. 그럼 잡광 아예 없는 걸 목표로 하고. 그럼, 네.
근데 아예 없게는 만들 수는 없는데 Zemax랑 Speos 제품들을 활용을 하면 그 잡광에 대해서 최소화할 수가 있고 줄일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약간 열을 받아도 팽창이나 수축이 심하지 않은 최적의 설계를 찾아가는 건가요?
네, 뭐 열 팽창이 있어도 광학 성능이 안 변하도록 설계나 분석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기하다. 그 렌즈 소재별로 막 또 다 달라지죠, 그러면.
그렇죠. 소재에도 이제 열에 의해서 팽창이 얼마나 되는지도 다르고, 그 다음에 그런 광학적인 특성이 또 달라지기도 해서 그런 정보까지 포함해서 Zemax에서 분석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음. 프로님의 매니저님은 한국 오피스는 없는 거죠?
네, 저희 매니저는 한국의 광학팀이랑 대만의 광학팀을 manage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저도 일주일에 한 번씩 온라인으로 one-on-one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얼마 전에 한국 오시지 않, 않았었나요?
한 달 전에 이제 한국에 와서 저희 고객분들 미팅도 하고 굉장히 의미 있는 성과를 냈다고 알고 있습니다.
롯데타워 보인다. 보이십니까? 구름 끼니까 진짜 사우론 같다. 어떻게 반지 빠뜨리러 떠날까요? 사무실을?
가시죠.
가자, 가자, 나가자. 그 크리스마스인데 혼자 애인, 애인 안 만나세요? 애인 없어. 날씨 좋다. 음.